지금 보시는 화면은 천호6구역 구역계입니다. 추진위는 25년 5월 29일 강동구청에 6구역에 대한 신속통합 동의서 발부를 요청했습니다. 현재 동의서가 발부되기를 기다리는 중이며 향후 구청으로부터 동의서가 발부되면 추진위는 그 즉시 소유자님들께 동의서 발부 소식을 전달하고 동의서 징구를 시작할 것입니다. 많은 소유자님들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 위 사진은 6구역 조감도입니다. 조감도는 정비계획에 따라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. 다수의 정비업체들은 우리 천호6구역이 신속통합 재개발을 통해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 고층 아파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조감도에서 6구역은 총 8동이고 모든 동이 해가 잘 들도록 남쪽으로 배치됩니다. 또한 단지 내에 쾌적한 보행로와 쉼터, 공원 등 다수의 녹지가 조성되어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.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요즘 동 간격이 넓어 해와 바람이 잘 통하고 답답함 없이 개방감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. 요즘 아파트는 커뮤니티 퀄리티에 따라 명품 여부가 결정됩니다. 최상층 스카이 커뮤니티는 한강까지 막힘 없는 뻥 뚫린 시야를 제공합니다. 소유자님들께서는 천호6구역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추진위는 앞으로도 6구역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